어, 여기 할아버지 때부터 올라 오셨지.
산 할아버지.
거기 사시다가 할아버지가 이리 오셨어요. 여기서 내가 태어나가지고 뭐 한 살 때 돌아가셨다던가, 그, 그, 내가 태어난 뒤에 돌아가셨대요, 할아버지가. 수염이 이렇게 하고 그랬어요. 사진을 보면 처음 이렇게 길고 나시고 이랬더라고요. 시커무리하게. 저, 저 삼촌이 한 분 계셨어요. 그 육이오 사변 때, 저 강릉 팔사단, 거기에 내가 좀 할 때 휴가 딱 간 걸 알아요. 사탕 사가지고 나를 이제 주는 거, 그런 게 딱 육이오 사변 저질러가지고 딱 왔다 그러면 가서가지고 돌아가셨다고. 이 전쟁 때, 육이오 사변 때, 그,
아버지는 그럼 어디서 석수쟁이를 하셨어요? 어떤 일을?
여기, 여기 개울돌.
네.
어, 그 전에 이 화강암 개울돌이라는 게 있잖아. 그거가 전부 다 망부터 만들고 전부 다 그런, 요거 개울에.
어디서 만드셨어요?
어.
개울에서 직접 하셨어요?
그럼요. 개울에 돌을, 얘 정이라고 있어요. 깨는 거죠. 뾰족한 그 손을 가지고, 얘 지금은 기계를 하지만은 그전에 다 돌 따듬어 가지고, 이제 저 상석 이런 거 전부 다 그걸 하고 이랬어요. 기술 좋아서 별거 다 했어요. 농도 짜시고 뭐, 이름 <laughs> 부르는 거 다 했어요, 우리 아버지가. 그래서 돈 좀 모아가지고, 이 좀 이제 살기 괜찮은데요.
그럼
난 그래서 내가 학교 그전에 못 다니는 게 학교 못 다녔지요. 그, 기억나는 그런, 아이, 깨가지고, 그, 우리 클 때 가지고, 나이 잡수하고 그들 계속 했으니까. 어, 그건, 뭐, 돌아가시기 뭐, 뭐, 전까지도 뭐, 그냥 막돌에 싸는 거, 저, 묘 앞에 가면 딱 이런 게 있잖아. 이제 그런 거 돌 깨가지고 하고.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 작업을 하셨고 했어요. 그전에. 그래 이제 이 돌을 막 못 깨니까 이것도 이제 이 출하 허하고 그 맡아가지고 그전에는 지금은 자연스럽게 절대 뭐 아유 손 못 대지만 그전에 그냥 그래 나갔으니까 이 회사 들어오기 전에 그래.
소
그전에 이 방목 해가지고 다녔잖아. 전부 다 주로 이 집에서 안 키우고 이 산에 그 아침에 몰고 나가면 저녁 때 들려놨다가 이제 좀 했을 때는 이제 다니면 저에게 이제 몰고 들어오고 그 소고 가지고 밭 다 하고 했으니까 그전에는. 경기 뭐 그전에는 없잖아. 이게 몰라 저째 다 그랬고 그전에는 소 가지고 가고 그래 다 그런 거지 뭐. 그래 그런 게 이제 다님이 뭐 감자를 집에 이제 파놓은 가져가서 소매를 이렇게 싸가지고 가가지고 참 불해놓고 까먹고 어렸을 때는 전부 다 그래 살고 옛날에.
그때 소매기라 어,
내보다 저부터 어른들은 더 했고 또.
소매기라 어디 많이 다녔어요?
요 산 전부 다 지금 이 저 앞산 요, 저, 저 뒤에 그 회사 들어오고 여기 저 산이 전부 다 그 참 좋았잖아. 그 광산이 다 광산에서 싹 파먹었으니까 석해서. 예, 그래요.